현대한의학, 균형한의학, 균형한약. 한의학은 참인 과학이자 옳은 철학입니다. 철학은 가설과 검증의 사유체계입니다. 과학은 가설과 검증의 과정입니다. 즉, 과학은 철학의 과정입니다. 다만 과학은 형이하학에 가깝습니다. 의학은 인간의 몸과 마음을 대상으로 건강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실증적인 학문입니다. 즉, 구체적인 인간의 몸과 마음의 생리, 병리, 약리 등을 이해하고 더 건강하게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실천적 학문입니다. 따라서 의학은 몸과 마음의 생리, 병리, 약리 등을 알아야만 하는 과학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신의 영역에 도전하고 있지만 신이 아니기에 이전보다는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인간의 몸과 마음에 대해 정확하게 알아가야만 하는 불완전한 체계 속에 놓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과학은 가설과 검증의 과정이기에 우리는 과학적일 수 있습니다. 즉 참과 거짓을 떠나 가설과 검증의 과정 체계에 부합하면 과학인 것입니다. 따라서 양의학도 과학이며 한의학도 과학입니다. 다만 신의 뜻인 생리, 병리, 약리 등에 부합한 이론이냐 실천이냐에 따라 참과 거짓으로 나눌 수 있기에 인간의 생리, 병리, 약리 등에 덜 부합한 양의학은 거짓이 될 것이며 인간의 생리, 병리, 약리 등에 더 부합한 한의학은 참이 될 것입니다. 즉 인간의 기계론적 사고관에 따른 타율성을 믿는 양의학은 거짓인 과학이며 인간의 유기론적 사고관에 따른 자율성을 믿는 한의학은 참인 과학입니다. 따라서 비록 한국 사회의 모순적 의료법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사용하지 못하는 한계성을 지닌 현대 한의학이지만 인간의 생리, 병리, 약리 등에 적합한 참인 과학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